일단 내려가시죠. 나무 아까 한 그루씩 이렇게 잡고요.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나무 심기를 하고 있어서 식목일을 기념해서 이제 숙명여대 분들이 오시고 싶다고 하셔서 미래숲에서 연계돼서 같이 오셔가지고 이제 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노을공원 시민모임이라는 곳에서 도와주셔갖고 저희가 이걸 할 수 있게 된 거고요. 회사에서 한 거는 작년에 한 2번 정도 진행을 했었고 그게 연말이었어서 추워서 못하고 있다가 이제 올해 첫 번째 행사로 이번에 나오게 됐어요.
오늘 심는 나무는 뭐예요?
제가 아까 설명을 못 들어서 3가지 나무라고 들었거든요. 세라님, 저희 이번에 나무 심는 게 뭐뭐뭐죠?
단봉이 나무, 헛개나무, 들매나무.
헛개나무. 정답! <laughs> 저희는 이렇게 매월 와서 직접 나무를 비탈면에다가 심고 있지만 직접 오시는 거는 어려워도 이 노을공원 시민모임 측에서 진행하고 계시는 집시통이라는 행사가 있어요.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는 거니까 가능하시다면 참여를 해서 도토리를 이렇게 키워주시는 거거든요. 그 정도면은 정말 많은 도움이 되니까 다들 한번 관심 가지시고 참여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 나와 씨.
<laughs>
우리 술 마신 것 같아. 얼굴 뻘게.
가장 멀쩡하신, 가장 힘든 걸 막 심고 다니셨는데.
나 4개.
와.
네, 저는 예전에 샘소나이트 때도 사실 했었어요. 처음이 아니라서 너무 끔찍하네요. <laughs> 아니, 이건 진짜 편집해 주셔야 돼요. 이게 그냥 평지가 아니라서 비탈길이어가지고 좀 고생스럽긴 하지만 누가 나무를 심겠어요. 이렇게 사람이 안 하면. 심고 나니까 이제 더 뿌듯함이 밀려오네요. 마치고 나니까. <laughs> 끝!
<laughs> 한 말씀. 땀나. 제가 이 노을공원 쪽에 이제 나무 심는 지가 올해로 11년 됐네요. 그동안 심어왔던 숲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하루에 이제 저희가 심을 수 있는 나무 숫자가 참가자 숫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50에서 100그루라 치면 한 10달 심으면은 한 500그루, 10년 심으면 한 5000그루 이상 심은 거죠. 미니멈 심었을 때. 그래서 그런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서 하다 보니까 벌써 11년이 됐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그래서 앞에 이렇게 해서 앞에다가 이렇게 안 흘러가게 쌓아주면 돼요. 물이 고일 수 있게만 해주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스트크래프트 인턴으로 활동하고 있는 주디라고 합니다.
처음 뵙네요.
네, 처음 뵙네요. <laughs> 이제 이 나무 심으러 간다고 하기 전에는 갔다 오셨던 분들이 재밌었다고 너무 풍경이 좋고 공기도 좋다고 하셨던 분들도 있고, 그 반면 너무 힘들다고 저한테 겁을 주신 분들도 계셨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진짜 이게 내리막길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너무 끔찍하네요.
여기 내리막길 한번 담아주시죠. 너무 경사가 높아가지고 진짜 미끄러지면 어떡하지 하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팔도 너무 아파요. 팔에 알이 배긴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저희가 이렇게 와서 나무를 심어도 여기가 원래 쓰레기 매립지였던 곳이어서 나무가 살 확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나무를 열심히 잘 심었다고 자부하기 때문에 제 나무는 잘 자랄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에 이름도 붙였거든요. 저스트 크래프트에서 사원 영어 이름이 주디인데, 그래서 저 나무는 제가 주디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무럭무럭 많이 자라라. 오늘 이렇게 험난한 이 비탈길을 내려옴에도 어쨌든 성공적으로 나무를 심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인턴 활동을 하는 동안 험난한 길이 이 비탈길처럼 펼쳐질 텐데, 제가 이렇게 나무를 성공적으로 심은 것처럼 <laughs> 열심히 인턴 생활 마치고 한층 성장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